아, 그러면 잘 타일러야지. 같이 싸우면 어떡하냐.
어?
뭐 그 자식이 그래? 아, 웃긴 놈이네. 그러면 그 모양이냐?
어?
아, 이게 말이나 돼? 아, 어디서 감히 진짜. 어, 잘한다! 어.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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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하게 다행이네 진짜.
큰일 나실 뻔했어요.
아유, 그러게 말이야. 아, 아프지 않냐?
<laughs> 괜찮아요.
사장님, 등갈비요.
어, 야야야, 먹, 먹어, 먹어, 먹어. 그리고 저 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
<laughs> 예.
야, 진짜 나 오늘 너 안 했으면 정말 어떻게 됐을 거다 진짜.
너 진짜 그 순간에 어떻게 그런 용기가 났어?
아, 작은 아빠가 위험한데 당연하지.
오. 자식 고맙다 진짜.
뭘요?
아이고 이 녀석 내가 너 때문에 살았다. 얼른 먹어. 밀쌈도 시켜놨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어, 그래.
어, 오빠 왔어?
어, 된장 좀 얻어가자. 찌개 끓으려니까 없네.
된장도 없어?
아, 없어. 고추장도 똑 떨어지고.
작은 아빠.
어, 영삼아!
야, 선물 짜왔어요.
네가 약수물까지 떠왔어 이 추운데 이 자식아. 아이고 참 정말.
야, 나왔다.
형, 얘 나 주면 안 돼?
뭐?
오늘부터 내 아들 잡고 싶은데.
뭐? 아, 자식.
아, 진짜야. 내 아들 했으면 좋겠어. 야, 영삼아, 너 내 아들 안 할래? 어? 야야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 자식 참, 내 용돈 좀 줄게.
예?
어?
와.
자, 자.
와, 감사합니다.
노영삼, 작은 아빠가 너 무지무지 사랑하는 거 알지?
네.
내가 앞으로 잘할게.
저도 잘할게요.
아이 자식이 마음에 들어. <laughs> 아이고 자식.
아저씨 갑자기 영삼이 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게.
아, 미나는 언제 와?
어, 일요일 날 온대. 학교 가야 되니까.
아, 좀 애들은 계약했지. 안 됐다.
작은 아빠.
어, 영삼아.
어. 어, 작은 아빠. 작은 아빠 안 불러?
어, 우리 아들 왔냐? <laughs> 아, 웬일이야?
작은 아빠, 저 민호 없는 동안 여기 있어도 돼요?
어?
아, 작은 아빠랑 같이 있고 싶어서요.
아, 그럼 되고 말고 나야 좋지. 좀 미라방 쓰면 되겠다. 아이고 이 자식. 점심 먹었냐?
아, 먹긴 먹었는데 배고파요.
배고파? 뭐 해줄까? 뭐 먹을래?
라면이요.
라면? 고작 라면이냐 자식아.
<laughs> 아, 라면 좋아요. 어, 제가 끓일게요. 저 라면 되게 잘 끓여요.
그래? 나도 라면 되게 좋아하는데.
둘이 정말 사랑하는구나.
어, 아빠 오셨어요?
어, 그래. 어, 영삼이 하도 먹냐?
예.
어. 아, 출출한데 라면이 없나?
라면이요? 아, 제가 끓여드릴까요?
그럴래? 너 라면 정말 잘 끓이더라.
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laughs> 그래 그래. 부탁한다. 아이 자식.
아, 예.
아.
작은 아빠.
어, 우리 영삼이. 어.
작은 아빠.
어.
어, 어, 뭐예요?
어, 아무래 아무래.
영원할 것만 같던 영삼이에 대한 아빠의 사랑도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시들해지기 시작했다.
어, 작은 아빠 라면 드세요.
어? 나 지금 배부른데.
아, 그래 드세요. 제가 작은 아빠 드리려고 끓인 건데. 아, 드세요.
아, 넘어가라. 나 지금.
아, 그래 드세요. 저 작은 아빠 드리려고 끓인 건데. 아, 드세요. 드세요. 작은 아빠.
어.
안녕히 주무세요.
어, 그래.
사랑해요, 작은 아빠.
어, 그래 나도.
그래서 새벽방 끊었어?
어.
으, 힘들겠다.
아, 작은 아빠. 아, 작은 아빠.
야야야야야, 아이 좀 늦었다. 어? 아이 그래 왔냐?
예.
저기 말이야, 나 가게 간다. 어?
예, 다녀오세요.
그래 그래 그래.
뭐야? 그새 사이가 좀 시들해졌네?
영삼이가 워낙 귀찮게 하잖아.
그렇지. 오래 갈 수가 없지. 아무리 목숨을 구해줬어도. 민정아!
어, 왔어?
만화책 보냐?
예.
민정아, 내 카메라.
어, 여기, 여기.
뭐 봐? 어, 이거 봄날은 간다 아니야?
어, 비디오 나왔더라?
어, 나 이거 못 봤는데. 야, 처음부터 보자.
벌써 한참이야. 좀 이따 다시 봐.
그래, 나갔다 후딱 맞췄잖아. 그래, 알았어. 어.
아, 아빠 오셨어요?
오셨어요?
어.
책 사오셨어요?
책 무슨 책?
아, 소년파요. 오늘 사다 주신다 하셨잖아요.
아유, 깜빡했다. 내일 사다 줄게.
아, 어제는 내일 사다 주신다고 해놓고서는.
어, 배고프다. 야, 라면이나 좀 끓여라.
아, 약속을 하셨으면 지키셔야죠. 벌써 며칠째.
알았어, 알았어. 빨리 라면이나 좀 끓여.
작은 아빠는 제가 라면으로 보이세요?
뭐? 야, 임마. 저 자식 저... 저, 저...
내가 라면으로 보여?
어, 뭐야?
뭐야?
말 조심해.
뭐였어 지금?
내가 라면으로 보여? 말 조심해.
뭐야? 대사가 똑같아.
어머머, 진짜?
음, 뭐야, 아줌마같이 나왔어.
잘 나왔는데 뭐.
너 왜 그러냐 진짜. 왜 맨날 말썽이야?
무슨 소리야?
너 이게 얼마짜리인지 아냐? 이게 십칠 일짜리야, 십칠 일산.
죄송해요.
아 정말.
나폴레옹 겠구나.
아, 빨리 치워야죠. 오빠 걸레 갖고.
어.
아, 이거 허구한 날 말썽을 피우고 그러냐. 에이. 너 이제 집에 가.
네?
미나 올 때 됐어. 너 이제 집에 가.
죄송해요. 앞으로 잘할게요.
됐어, 그만 가 이제.
있고 싶을 때까지 있으라 그러셨잖아요.
오래 있었잖아. 뭐 아, 여기서 뭐 아예 살라 그러냐?
어떡해. 저 이제 사랑하지 않으세요? 제가 미우신 거예요? 어떻게 사랑이 변해요?
뭐? 저 자식 저 저 저. 야, 이거 빨리 치워라. 이거 저 밟으면 다친다 이거.
오빠도 들었지?
어, 똑같아. 저 틀어봐봐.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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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웃긴다. 뭐야 정말?
아유, 이거 어떻게 이렇게 했어? 야, 정말 어휴. 아니 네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다 했어?
별거 아니에요.
아유 고맙다 자식아. 아이고 자식. 아이고 참.
그래서?
할아버지한테 끌려가셨는데 아직까지 소식이 없어. <laughs>
아줌마 왜 그러시냐 맨날.
아, 뭐하냐?
아유, 오셨어요?
어, 인삼이 왔구나. 스케치 좀 하느라고요.
어, 야 이거 좀 봐라. 얘. 얘가 어?
이게 뭐야?
컴퓨터로 내 캐릭터를 만들어 왔어. 가게 홍보할 때 쓰라고.
아, 근사하다.
어머, 잘 만들었다.
아, 저 자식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했는지 몰라. 야, 너, 너 이제 뭐 먹을래? 탕수육 먹을래?
탕수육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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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진짜 잘 만들었다.
어?
아이.
쟤 영삼이 아니야?
어?
어? 쟤 뭐 하는 거야?
헉! 어머 어머 어머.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어? 왜 그래? 왜 그래? 어? 아, 저, 저 자식, 저, 저 자식을 저 그냥 저거.
분명히 있었지. 어, 여기다 여기다 봐봐.
이야, 진짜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야, 이러다 진짜 끝까지 똑같은 거 아니야?
끝? 그 장면?
그래, 그 장면.
진짜 끝까지 그렇게? 하지만 현실과 영화는 마지막 장면에서 극과 극으로 갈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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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어? 너 왜 그러냐? 도대체 왜 그래? 어? 이 자식을 그냥 내가 아유 이 자식 놈아, 이 자식아 그냥 이거 봐, 이 자식아.
영삼이와 아빠의 짧았던 봄날은 이렇게 갔다.